몇 탄까지 있냐? 설마 뭐 백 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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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안 하겠지? 오케이. 삼 스테이지. 금방 왔자 생각보다. 와, hey girl, sorry, but I won't let you pass. If you want to get past me, you will have to beat me first. 오케이. 아이씨, 개 어려운데 이거 씨. 아씨, 야, 어렵잖아. 밟으면 밟아도 안 되겠네 그럼. 더럽구만, 더러워. 시비 건 것 같은데 시비 건 거라고? 아, 굉장히 어려운데 이거? 씨. 앞에서? 앞에서? 아, 타이밍 아주 그지 같구만. 아우!
아, 진짜 이걸 못하냐 왜? 이걸 왜 못하냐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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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쉬운 거를. 차 이거 봐. 이렇게 차 돌려. 차 가서 쇠구슬 던져. 용가리 대가리 맞추고 일로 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거 피해주고. 그래, 첫 번째 피해주고 두 번째 피해주고. 아, 왜 점프를 안 하냐? 점프를 왜 안 하냐고. 점프가 점프가 두 개나 있는데 왜 안 하고 위로 눌러도 하고 S 눌러도 점프를 하는데 왜 점프를 안 하냐고. 점프를 왜 안 하냐고. 왜 왜 왜 왜. 됐고요. 던져주고요. 점프하고요. 자, 이제 재미 봤죠? 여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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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면 되는 거지? 오케이. 아, 아, 나 바본가 봐. 점프가 작게 해도 되는데. 아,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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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아, 이제 진짜 알았어, 진짜 알았어. 이번, 이번에 깰게요. 진짜 깰게요, 이번 거. 아, 진짜, 진짜 알았어, 진짜 알았어, 진짜 알았어. 진짜 알았어, 진짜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와, 개 어렵는데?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안 되네. <laughs> 안 되네요. 될 줄 알았는데. 예, 이렇게 깨는 건 줄 알았어. 너무 어려갖고. 와! 왜 이렇게 어려워? 아오! 왜? 아이씨. 아, 진짜 개어렵네.
아! <laughs> 아이씨. 아, 화가 난다, 화가 나. 이 자식들. 자, 이번에 와요. 기회가 왔다. 이걸 어떻게 해, 이씨, 그지 같은 거. 아니, 씨. 오! 우와! 오, 가운데서 피하기? 오! 아! 아, 씨, 게임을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아, 불을 왜 쏴, 갑자기! 뭐야, 야, 야, 야! 안 되네. 다시 한번, 얌생이 다시 한번 써봅시다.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근데 얘가 불을 쏠 때가 있고 안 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안 그래? 아, 불을 가까이 있으면 불을 계속 쏘네. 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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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수 꼼수 안 부리고 그냥 어 그냥 해볼게요. 후! 자, 이제 여기까지 완벽. 여기까지도 완벽. 자, 아, 이거 어떻게 해? 아, 벌써 팔십 번 죽었어. 하! 어? 네, 나를 봤을 때 뛰어넘으면 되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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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렇게 하는 거였어. 그래, 저거 어떻게 피해? 오케이, 오케이. 쭉쭉쭉 해. 나를 볼 때 요렇게. 우후! 오케이. 방법만 알면 깨지. 아, 그래, 그거 저거 어떻게, 저걸 어떻게 피해? 안 그렇습니까? 어, 이거 뭐야? 물고기 먹어도 되는 거야? 물고기가 굉장히 강력한 아이였어. 물고기 굉장히 강력한 아이였어.
저거 먹으면 안 돼. 돈이야, 먹으면 안 된다. 이거 이거 왠지 다면 안 되고. 어, 거기 너 너 너 숨어 있었구나. 해초에 숨어 있었어. 저 저 저 저 저 저 강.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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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해초에 숨어 있었어. 여기서 위로. 그렇죠. 여기에 숨어 있는 놈 살짝 피해주고요. 자, 여기 밑으로 가야 돼요. 자, 이렇게 가고요. 여기서 이렇게 아, 아, 아. 얘네가 아주 나쁜 자식들이야. 자, 이 물고기가 살짝 밑으로 내려갔을 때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케이. 이거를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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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눌렀다. 아씨, 괜히 눌, 아씨, 아, 개, 아, 괜히, 아, 괜히, 아, 괜히 눌렀어. 아, 개 빨라졌어. 아, 이 새끼 뭐야? 아, 진짜, 씨. 아, 그거 왜 눌렀어? 자, 이제 하는 방법을 대충 알았죠? 여기서 이렇게 살짝 올라가고, 이게가 밑으로 내려갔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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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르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부숴주고, 오케이. 이제 이렇게 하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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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역으로 돌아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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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더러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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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조심해야 돼요. 강력한 물고기야. 조심해야 돼요. 물고기 강력해요. 자, 자, 저 위에 밑에 있는 이빨 속고재들이, 야, 저거 왜 위로 올라가냐? 저기 물살이 위로 올라가는 데야. 아, 진짜 씨. 여기 물살이 물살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좀 밑으로 내려주고요. 여기서 저거 먹으면 안 됩니다. 아, 물살이 밑으로 내려가는 데야 저기는. 아, 나 진짜 씨. 자, 여기서 밑으로 위로 여기. 아, 아! 빨리 가야 돼, 빨리. 위쪽으로 해갖고 빨리. 야! 뭔가 방법이 있나? 피했고요. 이거 눌러봅시다. You can sometimes read the water.
여기가 지금 굉장히 이쪽, 이쪽으로도 갈 수 있나? 이쪽으로 못 가네. 여기가 자, 야! 두 개를 같이 누르면? 하씨. 오! 요거 갈 때 같이? 어떻게 하라는겨? 아, 저 밑으로 물살이 너무 세요, 저기. 물살이 너무 세요. 아! 물살이 너무 세요, 아저씨. 어떻게, 아! 어떻게 하라는 거죠? 여기 물살이 너무 셉니다. 어쩌라는겨? 화가 날라 그러네, 이제. 일단 여기까지는 왔어요. 여기에서 이제 뭔가를 해야 되는데 가시랑 같이 가, 같이 가봤잖아요. 오오, 또 생겼, 또 생겼어, 또 생겼어. 아래로 가는 거 해보셨냐고? 아래로 어떻게 가? 아래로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이 아래로? 오! 어! 어! 뭐야! 이런 기지 같은 게 다 있어! 아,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 백 번 죽었고요. 사 스테이지인데 와, 진짜 넌, 넌 개복치보다 심하다, 이거는 진짜. 너 씨 어떻게 저 조그만 물고기 조그만 물고기한테도 죽니? 아! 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이게 의심해야 됩니다. 의심해야 돼요. 의심해야 돼요. 세이브했죠, 세이브했죠. 슈. 괜찮아요. 세이브했어요. <laughs> 너무해요. 너무합니다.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진짜. 아씨, 너무한 거 아니야? 빨리 지나가야 되네. 오케이, 오케이, 확인. 어떤 건 줄 알았어요. 빨리 하면 또 내가 또 개 잘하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슈. 아, 끝나버렸죠. 의심하. 야, 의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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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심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의심해, 의심해, 의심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봤죠? 뭐야? 아, 왜 죽어? 아, 죽었어. 아, 왜 죽었어? 어! <laughs> 항아리 안으로 들어왔더니 개구리 개 많어, 이씨. 아, 개구리 자식. 개웃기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하라고? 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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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죠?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오케이, 확인. 이거 몇 판?